살짝 그러, 그럴 것 같긴 한데, 아, 침묵질을 하네. 이건 살짝 그런데. <laughs> 이건 차단 마려운데. 그래서 나무를 세 개를 캡니다. 그 다음에 마크가 멈춥니다. 나무 도끼를 만들고 아홉 개를 캔 다음에요. 배랑 보트랑 만들어주고 갑시다. 오, 템플이다. 좋았어. 어, 털렸나? 주변에 사람 있는데 털렸나? 아니지. 뭔가 이제 관심이 없는 걸 보면 털렸을 것 같다? 쉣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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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혹시라도 그 티엔티를 안 털어가. 오케이, 오케이. 어? 어? 님 잠깐만. <laughs> 나도 같은 생각했는데. <laughs> 아! <laughs>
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됐다. 완벽한 템이다. 나를 막을 자 없다. 어, 많, 많이 있는 것 같다. 오! <laughs> 아니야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